국유지 매입 및 용도 폐지가 고민이신가요? 지역주택조합과 재건축 사업의 성공을 위해 SM행정법률사무소가 맞춤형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국유지 매입이나 용도 폐지 절차 때문에 고민하고 계신가요? 특히 지역주택조합이나 재건축, 재개발 사업을 진행 중인 분들이라면 국유지 매입과 관련된 복잡한 법적 절차 때문에 어려움을 겪으실 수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SM행정법률사무소는 김해 지역주택조합 국유지 매입 업무를 성공적으로 진행 중에 있으며, 국유지 관련 업무에서 쌓아온 깊은 노하우와 실적을 바탕으로 의뢰인들에게 최적의 해결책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국유지 매입과 관련된 문제를 저희와 함께 해결해보세요. 국유지 매입 무엇을 핵심일까? 국유지 매입은 정부나 공공기관 소유의 토지를 특정 조건에 따라 개인 또는 단체가 구입하는 절차입니다. 이는 주로 수의 계약 또는 지명 경쟁 입찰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지역주택조합이나 재건축, 재개발 사업을 추진하는 경우 사업부지 내 국유지의 소유권을 확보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국유지의 용도, 입지, 그리고 매입 조건을 정확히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업계획 승인을 위한 단계에서부터 국유지 매입이 적시에 이루어져야 사업 진행에 차질이 없기 때문에 정확한 계획과 행정 절차의 준수는 필수적입니다. SM행정법률사무소는 국유지 매입 절차에서 발생할 수 있는 다양한 법적 문제를 미리 예측하고 의뢰인들이 효과적으로 사업을 추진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당사는 김해 지역주택조합의 국유지 매입 절차를 현재 순조롭게 진행 중에 있으며, 이를 통해 축적된 경험을 바탕으로 의뢰인 여러분께 맞춤형 솔루션을 제공해 드립니다. 국유지 매입 절차와 주요 포인트. 사업계획 승인. 해당 지역의 주택법과 관련 법규를 따르는 사업계획 승인이 중점이 됩니다. 이 승인 단계 전후로 국유지의 용도를 확인하고 조합의 사업계획에 부합하는지 여부를 검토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용도 폐지 신청. 국유지의 현재 용도가 해당 사업과 맞지 않다면 국유지 용도 폐지 신청이 필요합니다. 이는 국유지의 사용 목적을 변경하거나 매입 후 재개발을 추진하기 위한 필수 단계로 각종 서류 준비와 행정기관과의 협의가 동반됩니다. 법적 요건 검토. 국유지 매입은 관련 법적 요건을 철저히 검토해야 하며 주택법이나 기타 관련 법규를 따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법적 요건을 빠르게 해결하지 못하면 사업 지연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SM행정법률사무소는 모든 과정에서 전문적인 협의를 제공하며 특히 복잡한 서류 준비나 행정기관과의 협의는 의뢰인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부분입니다. 저희는 다년간 쌓아온 경험을 통해 이를 신속하고 정확하게 처리해드립니다. 국공유지 용도 폐지 절차와 주의사항. 국유지의 용도 폐지는 국유지의 기존 사용 목적을 폐지하고 새로운 용도로 변경하는 절차입니다. 특히 재개발이나 재건축 사업의 경우 국유지가 기존의 공공용도로 지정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 해당 용도의 폐지 절차를 진행하지 않으면 국유지를 사업 용도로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필수적으로 용도 폐지 신청을 해야 합니다. 용도 폐지 절차에서 주의해야 할 사항. 사전 검토. 국유지의 용도를 미리 검토하고 사업 진행에 맞는 용도로 변경할 수 있는지 여부를 파악해야 합니다. 행정기관과의 협의. 용도 폐지는 무상귀속 협의 등 각 소관부처 간의 협의가 진행된 다음 검토됩니다. 본 과정에서 지속적인 행정협의가 필수적이며 일련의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변수를 미리 예측하고 대처할 수 있어야 합니다. 법적 요건 충족. 주택법을 비롯한 국공유지 매각 규정을 근거로 용도 폐지를 신청하되 추후 필요한 대체시설 등 협의를 철저히 준수해야 합니다. 이를 무시하면 향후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SM행정법률사무소는 본 용도 폐지 과정에서 의뢰인들이 겪을 수 있는 여러 복잡한 문제들을 사전에 예방하고 신속하게 해결할 수 있도록 전문적인 조언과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SM행정법률사무소는 국유지 매입과 용도 폐지 분야에서 풍부한 경험과 실적을 바탕으로 의뢰인들이 성공적으로 사업을 추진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D 051-558-7300 지금 바로 전화나 이메일을 통해 저희에게 문의해주세요. 맞춤형 상담을 통해 귀하의 상황에 맞는 최적의 해결책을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신속한 문의는 성공적인 국유지 매입의 시작입니다.